상반기를 보내면서 59년 돼지띠들에게 4월, 5월, 6월의 조언을 말씀을 드리면 매우 현실적인 성향을 가지고 있으며 경제적인 마인드가 강하여 재물을 모으고 생활을 안정시키기 위하여 열심히 노력하는 기질을 가지고 있다는 것입니다. 노력적인 성향을 가지고 있는데 반면에 너무 작은 재물 하나하나를 가지고 따져서 다른 사람과 분란이 생길 수도 있으니 작은 것에 연연하지 말고 보다 스케일을 크게 가져야 합니다. 가끔 자신의 이익에 너무 연연하여 주변 사람들이나 동료를 보지 못하는 개인주의적인 면 때문에 사람을 잃어버리고 친한 친구를 잃어버리는 일들이 있습니다. 그러므로 여러분들은 장기적인 관점으로 마음의 폭을 넓게 가져야 합니다. 스케일을 좀 더 키워서 사람들에게는 어느 정도는 베푸는 버릇을 들이시기 바랍니다. 과감한 용기와 도전 정신을 키우시기 바라며 동료나 아랫사람을 아낄 줄 아는 마음을 가지고 사람들에게 베풀 때는 확실하게 베풀 줄 아는 리더십을 키워나가는 것이 좋습니다. 이번 영상은 59년 돼지띠들의 태어난 연으로 보는 4월, 5월, 6월의 운세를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영상을 시청하시기 전에 좋아요, 구독, 알림을 부탁드립니다. 제가 이 영상을 제작하는데 큰 힘이 되는 것은 물론이고 다음번 운세들도 여러분들이 편안하게 받아보실 수가 있을 것입니다. 여러분 반갑습니다. 모모도도입니다. 4월, 5월, 6월의 총과 꼭 잡아야 할 것, 가장 조심해야 할 것, 그리고 운의 흐름과 피해야 할 사람, 재물운, 대인운, 건강운 순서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가르쳐 드린 대로 여러분들이 따라 하신다면 4월, 5월, 6월은 제가 책임을 지도록 하겠습니다. 지금부터 시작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 4월, 5월, 6월의 전체적인 조언은 의욕이 넘쳐나서 과도한 행동이 나올 수 있는 소지가 많은 때입니다. 전반적으로 볼 때는 행동에 과욕을 부릴 수 있는 운이나 그 결과는 신통치 않아서 마음이 산란합니다. 또한 자신의 생각대로 행동하는 것보다는 남의 조언에 따라서 행동하는 것이 이로울 것이니 일이나 사업 역시도 누군가의 조언이 필요할 때이므로 주변 사람들의 의견을 중시해야 하겠습니다. 새로운 희망이나 목적을 향해 나갈 때이니 힘들더라도 조금 더 전진을 하도록 하십시오. 두 번째, 꼭 잡아야 할 것은 여러분들이 상반기를 보면서 꼭 세운 계획에 대해서는 확실하게 실행에 옮겨서 결과를 맺을 수 있도록 실천하는 자세를 게을리하지 않는 것입니다. 무리한 목표를 세워서 중간에 흐지부지 포기하는 경우가 빈번하게 된다면 다른 일을 하는 경우에도 자기 합리화를 하거나 패배의식에 젖어들게 될 수도 있으므로 여러분과의 약속을 반드시 지켜나가는 방법을 몸에 익숙하게 습관화해야 합니다. 이를 실천하기 위해서는 노력한 것에 대한 결과물에 대해 정도에 따라서 자신에게 보상을 해주는 것이 좋습니다. 좋은 옷이나 액세서리를 사거나 또한 음식 맛이 좋은 식당에서 평상시 먹고 싶었던 음식을 마음껏 먹을 수 있는 기회를 자신에게 제공하는 원칙을 세우는 것이 좋습니다. 특히 4월, 5월, 6월에는 시행착오를 두려워하지 말고 단호한 실천을 지속적으로 해나갈 때 성공의 길이 다가옴을 체험하게 될 것입니다. 세 번째, 상반기를 보내면서 여러분들이 가장 조심해야 하는 것은 지나친 욕심으로 인해서 엉뚱하거나 돌발적인 생각을 실행에 옮겨서 곤란한 상황에 처할 수 있으므로 자신의 감정을 조절을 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생각지지 못한 의외의 일들이 전개될 수도 있고 오기나 경쟁심이 발동을 해서 합리적이지 못한 행동을 취하게 되어 결과적으로 불미스러운 오명을 쓰게 될 수도 있으므로 자중자애하는 자세로 일을 하셔야 어려운 상황을 만들지 않을 것입니다. 자만하거나 안일하게 생각했던 부분에서 문제가 발생이 되어 낭패를 당할 수도 있으므로 금전거래나 자산관리 그리고 여러분들의 명예와 관련된 부분에서는 특히 주의를 기울여야 합니다. 웃기한 즉흥적인 행동을 삼가하시고 마음의 평정심을 찾기 위해서 마음을 잘 다잡는 것이 중요합니다. 4월, 5월, 6월에 무엇보다도 무리한 행동을 삼가하시고 원칙을 지키면서 살아가는 것이 좋겠습니다. 4월, 5월, 6월의 운의 흐름을 보면 다음과 같다고 할 수가 있습니다. 4월에는 주변 사람들이 여러분들에게 호의를 보이는 시기입니다. 특별히 여러분들이 바뀐 것도 아닌데도 분위기가 좋아지니 기분도 덩달아 좋습니다. 이러한 호의에는 너무 쑥스러워하지 마시고 적당히 즐기시기 바랍니다. 가정의 달 5월에는 주변에서 여러 변동 상황이 생기는 시기입니다. 하지만 이를 자연스럽게 받아들이도록 하셔야 합니다. 처음에는 조금 낯설게 느껴지겠으나 얼마 지나지 않아서 익숙해집니다. 한편 중요한 일들이 일어날 시기이니 행동 하나하나에 신중해야 합니다. 호국 보훈의 달 6월에는 하시는 일에서 행복을 맛보는 시기입니다. 이는 여러분들의 자존심이 강해지는 6월이라는 것이죠. 하지만 이러한 자존심으로 인해서 오히려 대우를 받게 될 것이며 이것은 여러분이 원하는 상황으로 주변 상황들이 변하게 된다는 의미가 되겠습니다. 다섯 번째, 4월, 5월, 6월에 여러분들이 피해야 할 사람은 자신의 이익만 따지고 작은 손해라도 보기를 꺼려하는 사람을 경계를 해야 합니다. 상대방을 위해서 도움을 준 상태에서 상대에게 별다른 부담이 안 되는 도움을 요청을 했을 때 납득하기 힘든 이유로 인해서 거절을 당해 낭패를 당할 수가 있습니다. 인간적인 배신감과 더불어 자신이 계획했던 스케줄에 차질을 입을 수 있으므로 상대방의 말을 분별해서 듣고 판단을 해야 합니다. 여섯 번째, 재물적으로는 지출이 늘어나고 손해가 발생하는 4월, 5월, 6월이 되겠습니다. 소득은 줄어들거나 이전과 같은데 의식주 비용이나 접대 비용 등의 많은 비용이 지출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지출에 대한 관리 없이 카드를 사용하다간 결제 시기에 예상착오로 문제를 야기할 수도 있으므로 알뜰한 생활을 유지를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또한 도박이나 투기성이 강한 일에 관심을 두고 하게 된다면 수익을 올리기는 고사고 금전적인 손실로 연결이 되어 낭패를 당할 수도 있으므로 순리대로 생활을 하셔야 합니다. 일곱 번째, 대운에서는 활력을 얻을 수 있는 사람을 만나게 됩니다. 처음 만난 사람과도 적극적으로 친해질 수도 있으며 마음이 활동적이고 쾌활하게 바뀌는 시기입니다. 인간관계도 점차적으로 넓어가기 시작하고 사람을 다양하게 만나며 교류를 하는 일들이 많습니다. 가급적이면 여러분들과 도움이 되는 사람들과 관계에 힘을 쓰시기 바라며 아랫사람에게 항상 예의 바른 모습을 잊지는 않아야 합니다. 여덟 번째, 건강적으로는 여러분들 기운이 왕성한 시기입니다. 건강 상태는 매우 좋은 시기로서 무슨 일을 하시거든 활기차게 잘 해낼 자신이 있습니다. 반면에 주변 사람들의 건강이 좋지 못해서 걱정이 생길 수가 있습니다. 주변 사람들의 몸을 챙기느라 오히려 몸이 상할 수도 있으니 과도한 염려는 금물입니다. 자신이 건강해야 남도 챙길 수 있다는 사실에 유념을 하시고 밤잠을 설치는 일은 없도록 하셔야 합니다. 질병에 대해서는 아주 기본적인 위생상태만 잘 유지를 하신다면 아무 탈이 없겠습니다. 지금과 같은 봄철에는 잠자리는 건조해지지 않도록 해야 하며 피부가 촉촉해질 수 있도록 해야 할 것이고, 음식으로는 여러분들 간 기능을 회복시켜주는 녹즙이나 샐러드가 여러분들과 잘 맞습니다. 또한 몸에서 작은 이상이 생기시더라도 대수롭지 않게 넘기지 마시고 그때그때 건강검진으로 사전 예방을 키우시는 4월, 5월, 6월이 되어야 합니다. 주의를 하셔야 할 부분은 여러분들의 연세에는 약물을 남용할 소지가 많으니까 주의가 필요합니다. 이렇게 제가 봄을 맞이하면서 59년 돼지띠들에게 4월, 5월, 6월의 운세에 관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제 이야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늘 여러분들 가정에 사랑과 행복이 넘치는 삶을 만들어 드리도록 노력을 하겠습니다. 오늘 긴 시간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다음 시간에 더 좋은 영상으로 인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